환영합니다, 여러분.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매물은 넓은 도로, 넓은 땅, 그리고 준신축급 주택으로 정말 관리가 잘 된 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백구십사 평, 건평 삼십육 평입니다만 대지 백구십사 평 옆에 국유지 약 삼십 평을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약 이백이십 평 정도 쓸 수 있는 주택이고요. 잘 정리된 마당, 텃밭, 내부 구조 어느 하나 손색 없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만족해서 빨리 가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주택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손 하나 볼 것 없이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된 주택 소개시켜드리러 용문에 나왔습니다. 전면부에 보시는 주택이 되겠고요. 도로는 옆에 광폭도로로 되어져 있습니다. 약간의 경사 구간 있습니다. 하지만 경사 구간 상당히 짧고요. 차선 도로까지도 약 이백 미터 구간으로 짧습니다. 이 도로를 통해서 전면부에 보시는 주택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주차 공간 집 안으로 약 세 대 정도 가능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앞에는 철제 펜스, 철제 대문 튼튼하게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마당에 대문이 경우가 많은데요. 보안을 위해서 철제 문을 만들어 두셨고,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 지하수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에 예쁜 매화꽃이 있고요. 마당에서 보는 외부 풍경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변이 온통 숲이 감싸고 있고요. 이런 것이 전원주택이다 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주택입니다. 왼쪽, 오른쪽, 정면 어디 하나 할 것 없이 멋지게 산세 조망을 보실 수도 있고, 요 마당 앞으로 살짝 나가 보겠습니다. 경사가 있기 때문에 앞에 집이 지어진다고 하더라도 집이 조망을 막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요 위치 너무 좋고요. 요 나무 앞에 저는 정원 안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만 예쁜 꽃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한쪽 편에는 텃밭 공간을 가지런히 예쁘게 깨끗하게 정리정돈 되어져 있고, 안쪽 편에는 파쇄석으로 마당을 꾸며 놓으셨는데 이 부분 원래 잔디마당이었습니다. 하지만 잔디마당 가꾸기 힘드시죠? 가꾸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 부분을 파쇄석으로 정리정돈을 하셨고, 이쪽에서 보는 정원 대문 모습 보여드리고 이쪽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에 데크 상태 너무 좋습니다. 데크도 오일 스테인을 깔끔하게 칠하셔갖고요. 완벽합니다. 깨끗합니다. 만약에 잔디 정원 쓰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걷어내시고 잔디 까시면 될 듯 하고요. 텃밭 공간과의 경계도 네모반 듯한 현무암으로 경계를 두셨고, 이쪽에는 이게 뭘까요? 심어 놓으셨는데 요 왼쪽에도 고추랑 이런 작물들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이 집을 구매를 하신다면 이런 것들이 전부 여러분의 소유가 되겠습니다. 지금 집의 정면에서 오른쪽으로 오른쪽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쪽 편에는 이쪽에 어닝 보이시죠? 농작물 보관할 수 있도록 어닝도 이렇게 그늘막 만들어 두셨고, 정면의 거실 부분 앞에도 어닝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에는 가마솥, 오골계 같은 거 끓여 드실 수 있도록 가마솥도 운치 있게 이쪽에 나무들을 이렇게 모아 놓으셨습니다. 이쪽 한쪽 편에 여기 저온 냉장고 옵션으로 포함된 내용이고요. 빠질 수 없는 외부 창고 넉넉합니다. 여기 한쪽 편에 이렇게 문이 있는데요. 이쪽 편에는 지금 계단을 안 만들어 두셨는데 여기 국유지 땅이고 그래서 이쪽 땅을 또 쓰실 수도 있습니다. 추가로 텃밭 더 하실 수도 있고, 나중에 여기다가 가지런한 계단을 만들어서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 바닥 보십시오. 매우 깔끔한 데크 형태로 되어져 있고요. 이제 이쪽 석재 디딤돌 아래에 이쪽에도 텃밭입니다. 텃밭 공간 넉넉합니다. 텃밭 걱정 없고요. 한쪽 편에는 이브이 충전기, 전기자동차 여기서 충전하실 수 있도록 차저가 따로 있고, 뒤, 이쪽 뒷부분에도 석재로 마감을 하셨기 때문에 잡초 걱정 없겠습니다. 뒷부분 마당 보시면 엘피지 벌크통 큰 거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보일러실, 보일러실도 깨끗합니다.
집 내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집 내부 들어가시기 전에 이 문 보여드릴게요. 이 문 두께 보십시오. 이 현관문 자체만으로도 가격이 약 칠백만 원 정도. 그만큼 단열 난방에 신경을 쓴 주택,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곳곳에 씨씨티비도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이제 내부 들어가겠습니다. 전실 공간인데요. 전실 공간은 신발장 두 칸 마련이 되어져 있고 중문 역림도어로 모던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오른쪽 공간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예쁘죠? 앞에 튼튼한 시스템 창으로 되어져 있고요. 거실 공간에서는 층고를 높게 하셨습니다. 답답함 없고요. 이쪽에서 보는 외부 풍경 어떻습니까? 굉장히 예쁘죠? 눈이 오거나 그러면 더 멋질 것 같습니다. 비가 와도 운치 있고 어딜 봐도 운치 있는 전원주택의 표본 같은 주택입니다. 산새 소리가 들리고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이 집은 난방이 개별 난방으로 돌고 있다는 점도 참고를 하시고요. 안쪽에는 거실과 일체형인 주방 공간입니다. 상하부장 크기 넉넉하고요. 한쪽 편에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져 있고, 안쪽 편으로 냉장고랑 세탁기 놓는 다용도실이 나왔고, 저 문이 외부에서 오른쪽으로 돌면 창고 공간에서 바로 연결되는 외부 문이 되겠고요. 안쪽에 이쪽에 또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생선 같은 거 구우실 때는 여기서 구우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현관에서 들어와서 왼쪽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들어오면 왼쪽에 바로 안방이고요. 안방 작지 않습니다. 안방 사이즈 되고 안쪽 편에는 드레스룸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부분에 욕조가 있는 일 층 거실용 욕실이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요. 계단 부분에도 슬라이딩 도어를 하셔서 추울 때는 요거 닫아 놓으셔도 되겠고 안 쓰실 때는 요거 닫아 놓고 쓰셔도 깨끗할 것 같습니다. 바닥재는 멀바우로 깔끔하게 마련을 하셨고 튼튼합니다. 화이트 톤의 철제 난간. 올라오자마자 정면부의 베란다입니다. 베란다인데요. 베란다 공간에 이 바닥 데크도 튼튼하고 쪽에는 베란다, 한쪽에는 테라스. 여기 티타임 하실 수 있도록 작은 테이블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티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외부 굉장히 조용하죠? 산세 조망이 보이고 파노라마 뷰. 자, 이제 다시 들어와서요. 계단 올라와서 왼쪽 편 중간방 정도 사이즈의 방이 있고, 이쪽에도 큰 통창, 안쪽 편에는 붙박이장 대신 드레스룸, 계단 올라와서 오른쪽 편에 안방 정도 사이즈의 방이 나왔습니다. 손님방으로 쓰고 계신다고 하는데요. 이 방에도 통창이 마련이 되어져 있고, 계단 올라와서 바로 오른쪽 편에 이 층 욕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용문면에 있는 주택 안내해 드렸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만족하셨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가격 또한 착하디 착한 사억 사천만 원에 안내해 드립니다. 바로 답사 일정 잡으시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편하게 양평시대부동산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